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자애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인자애인은 어진 사람은 사람을 사랑한다는 뜻으로 우리 삶에서 중요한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인자애인의 가치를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인자애인은 유교 철학에서 비롯된 말로 인은 어질다는 뜻이고 애인은 사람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즉, 어진 사람은 타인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길에서 우연히 만난 노인이 길을 건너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인자애인의 실천입니다. 유교에서 인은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입니다. 공자는 이를 통해 인간관계의 기본을 세우고자 했습니다. 예를 들어 공자는 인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남을 사랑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비슷한 개념은 다른 철학이나 종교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불교의 자비, 기독교의 사랑, 그리고 이슬람의 자카트가 그 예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자애인의 가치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도움을 주거나 가족과 친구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기울이는 작은 행동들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자애인을 실천한 사례로는 넬슨 만델라가 있습니다. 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을 종식시키기 위해 평생을 헌신하며 사랑과 화해의 메시지를 전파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마더 테레사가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전 세계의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며 인자애인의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인자애인을 실천하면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인을 사랑하고 배려하면 그에 대한 보답으로 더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 또한 사회 전체가 인자애인의 가치를 공유하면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지역사회가 이 가치를 공유하고 실천하면 범죄율이 낮아지고 사람들 간의 신뢰와 협력이 증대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자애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인자애인의 가치를 마음에 새기고 일상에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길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도와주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